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사태로 빚어진 글로벌 경제위기, 그 위기를 경제 회복의 기회로 만들어줄 경제학 용어를 풀어봅니다. 위기를 이기는 경제학. 혹시 집에 금으로 된 돌반지 있나요? 뭐 이천 년대생 이후에 출생한 학생들은 뭐 금값이 비싸져서 돌반지를 좀 받지 못한 경우도 많고, 팔, 구십 년대생들은 IMF 외환위기 당시에 금모으기 운동이 있어서 그때 돌반지를 다 팔아서 없다는 얘기도 있는데요. 실제로 구십칠 년 외환위기 당시에 이제 우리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금을 모아서 그 금을 팔아서 어, 외화빚, 즉 달러빚을 많이 갚았는데, 이 금을 팔아서 이십일억 달러의 달러 부채를 탕감하기도 했죠. 구십칠 년 외환위기 당시에 우리나라의 돈의 가치가 엄청 떨어져서, 즉 환율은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거든요. 그때 비축해 놓은 달러가 없었기 때문인데, 그래서 그 달러로 된 빚을 갚기 위해서 달러를 살 수 있는 금을 내놓은 거죠. 아무리 우리나라 경제가 최악의 상황이 돼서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바닥에 떨어졌다고 해도 금의 가치는 크게 변하지 않았거든요. 한국의 경제 위기가 오게 되면 한국의 통화인 원화의 가치는 크게 떨어지게 되죠. 그렇지만 금의 가치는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올라가죠. 이걸 안전자산이라고 합니다. 가격 변동이 아주 작은 자산들을 의미를 하는 건데요. 뭐 우리 생활 속에서는 예금 같은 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일반 예금 통장에다 돈을 넣어두면 이자가 크게 뭐 불진 않지만 마이너스 되는 경우는 없잖아요. 달러도 금과 함께 대표적인 안전자산으로 꼽히는데요. 전 세계가 경제 위기가 뭐 한꺼번에 올 수 있죠. 이번에 코로나라든지 뭐 아니면 이천팔 년 금융위기처럼 전 세계 경제에 위기가 왔을 때 가장 크고 강력한 경제를 가지고 있는 나라가 미국이라서 미국의 돈이 다른 나라의 돈보다는 훨씬 안전하게 취급을 받죠. 금이나 달러 같은 안전자산은 가격이 크게 변동하지 않기 때문에 경제 위기가 왔을 때 크게 하락하지도 않고 심지어 오르는 경우도 왕왕 발견됩니다. 반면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가격 변동이 큰 자산들은 이제 위험자산이라고 하는 거죠.
혹시 채권도 안전자산인가요?
네, 채권이 아까 우리 예금에서 어, 예금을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해도 된다고 했듯이 채권이 예금이잖아요. 돈을 빌려준 거잖아요. 예, 투자를 했으면 뭐 수익을 볼 수도 있고 손실을 볼 수 있지만 돈을 빌려줬으면 이자와 원금을 받게 되니까 훨씬 안전하다고 볼 수 있죠.
금은 부피나 무게에 비해서 가격이 높기 때문에 보관에 큰 부담이 없는 실무자산입니다. 금을 살 때 돈이 없다고 그러지 금을 넣어둘 공간이 없다고 고민하는 사람은 없듯이 가치가 굉장히 잘 보존되는 겁니다. 최근같이 뭐 코로나 경제 충격으로 전 세계가 어, 돈을 공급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돈이 전 세계에서 늘어나니까 화폐 가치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화폐 가치가 떨어지면 물가가 상승하면서 인플레이션이 올 수 있는데, 그런데 금은 이제 화폐처럼 이렇게 마구 찍어낼 수 있는 게 아니라 금광에서 캐내야 되는데 그게 뭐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공급이 빠르게 늘지 않기 때문에 가치가 지켜지게 됩니다. 오히려 화폐라는 수요가 늘어났기 때문에 가격은 더 올라가는 거죠. 희소성의 가치입니다. 안전자산으로 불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금은 현금으로 바꾸는 환금성이 좋은 편입니다. 처음에 이제 물물교환으로 시작을 했잖아요. 예, 그러다 금을 주고받으면서 금이 이제 화폐의 이전 단계의 역할을 하다가 나중에는 금 보관증이 지금의 이제 화폐의 뭐 조상급이라고 될 정도로 시작됐다고 보시면 돼요. 뭐 이런 금에도 단점이 있다면은 뭐 예금은 이제 넣어두면 이자가 붙죠. 근데 금은 가지고 있는다고 해서 이자나 배당 같은 게 나오질 않습니다. 그런데 사실 요즘은 뭐 거의 제로금리 시대잖아요. 그래서 이자가 굉장히 낮아졌기 때문에 금의 단점이 굉장히 좀 상쇄됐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돈의 가치는 떨어지는 시기에 금은 더 안전자산으로 각광을 받고 있고, 심지어 이제 안전자산을 넘어서 투자 대상으로 어, 여겨지고 있죠. 실제로 금값이 칠월 이십팔일 날 그램당 팔만 백 원을 넘어가면서 사상 최고가를 찍기도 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불안정한 경제 상황 때문에 대표적인 안전자산인 금에 사람들이 몰린 거죠.
그럼 돈 생기면 좀 금을 사두는 게 좋을까요?
지금처럼 전 세계에서 화폐 공급이 늘어나고 있을 때는 금 같은 안전자산을 좀 모아두는 거는 뭐 현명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실질적으로 금을 투자한다는 게 뭐 우리가 금을 사야 된다 그러면 뭐 종로상가에 가서 뭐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물론 그렇게 해서 실물금을 거래할 수도 있습니다. 사서 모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이제 세금 문제도 있고요. 그리고 금을 가공하는 비용도 있잖아요. 우리가 금만 사는 게 아니라 금으로 된 뭐 목걸이라든가 반지 같은 걸 사면 금 값에다가 세공비 같은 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거 저런 것도 빼고 나면 실질적인 투자 수익은 별로 많지가 않아서, 정말 투자를 하고 싶다면 금 계좌라는 게 있는데, 이건 어떤 거냐면 우리가 예금 통장을, 일반 예금 통장을 만들어서 뭐 십만 원씩 넣을 수 있잖아요. 그럼 거기는 금이 일 그램씩 이렇게 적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없나요?
캘리포니아에서 금광이 발견됐을 때 다들 이제 미국의 서부 영화가 그것 때문에 만들어졌잖아요. 금광을 찾아서 다 떠나갔던 건데, 그때 실제로 돈을 번 사람들은 금광을 발견해서 금으로 돈을 번 사람보다는 이제 그 사람들한테 이제 곡괭이라던가 아니면 청바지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팔아서 돈을 번 사람들이 더 많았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금도 가격이 오르니까 금을 캐는 금광 회사들도 있을 거잖아요. 그런 회사들의 주식이 금값보다 더 많이 오르기도 했습니다. 뭐 우리나라에서는 뭐 그런 주식은 좀 찾기 어려운데, 어, 미국이나 뭐 캐나다에는 또 큰 금광 업체들이 많이 있는데, 어, 가격도 좀 많이 올라가 있죠. 실제 워렌 버핏도, 어, 그 금광업체에 일부 금액을 투자해서, 어, 성과를 많이 냈습니다. 그리고 가장 쉬운 방법은 금에 투자하는 금펀드에 가입을 하는 방법이죠. 뭐 실질적인 거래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까다롭기 때문에 이제 간접 투자를 형식으로 한다면 훨씬 번거로움을 줄일 수가 있게 되고요. 펀드 매니저의 역량도 빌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상품이 좀 다양합니다. 뭐 최근에는 이티에프나 뭐 이런 것들로 투자할 수도 있고 금선물에 직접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다양한 상품들의 조건들을 좀 확인을 하시고 가입을 하시면 되는데요. 하지만 뭐 일반적인 금 가격 오름세하고 펀드 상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완전히 똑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거긴 좀 비용이 있기 때문이죠. 그런 것들을 좀 고려를 하시고 투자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실물 금을 사던 아니면 간접 투자를 하던 주의할 게 있는데요. 금이 안전자산이라고는 하지만은 최근에는 그 안전자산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변동성이 좀 커졌다는 겁니다. 금값이 오름세라고 해서 뭐 모든 투자가 그렇지만 무작정 뛰어들면 안 되죠. 금 시세는 특히 이제 환율에 크게 영향을 받는 만큼 금 투자할 때는 좀 이를 좀 감안을 하셔야 되고요. 또 소액을 투자하거나 금 가격에 바로 영향을 받기를 원하는 개미라면 금 자체를 사는 것보다는 금 시장이나 금 통장 같은 실물 금과 관련된 금융 상품을 활용하는 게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뭐 안전자산이라고 해서 금도 설명을 드리고 달러도 예시를 드렸는데, 안전자산이라고 하면 뭐 크게 수익을 내는 것보다는 이제 나의 위험에서 이제 방어의 개념이니까 일부분을 좀 가져가는 건 좋겠습니다만, 뭐 그 안전하다고 해서 거기다가 다 모든 걸 넣는다든지 하는 건 안전이라는 그게 또 하나의 트랩이 될 수 있다는 거 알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